안녕, 리나야. 자, 오늘 드디어 산장미팅 장미의전쟁 마지막 회야. 자, 오늘은 그냥 앞에 군말 없이 바로 달려보자고. 그 전편에서 프로그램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이번 마지막 편은 출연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. 어, 그리고 그전에는 약간의 대본 같은 게 있었는데 오늘은 어, 마지막이기도 하고 그냥 프리하게 생각나는 대로 그 멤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. 그 산장미팅 장미전쟁이 상당히 오래된, 오래된 프로그램인데 그래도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고 그 멤버들 얼굴이 기억이 나. 그 삼 시즌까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임팩트 있게 봤던 게 시즌 일이지. 일이 나는 가장 기억에 남고 거기에 출연했던 멤버들도 너무너무 기억이 나. 그래서 지금 떠올리면은 그 옛날에 마치 동창생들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막 들기도 해. 시즌 일에서 그 커플들 생각해보면은 전편 영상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 있었냐고 한 명 있었냐고 그랬잖아. 한 명 있었지. 그게 바로 최하나 씨야. <laughs> 최하나 씨가 정말 그 외모적으로나 어떤 성격적으로나 내 이상형에 가까웠던 것 같아, 그 당시에. 그래가지고 팬카페라는 것도 처음 가입해보고 거기서 하나 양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결혼을 하셨지. 얼마 전에 결혼을 하셔서 이제 행복하게 남편과 알콩달콩 잘 살고 계셔. 어떻게 잘 살고 계시는 거 아냐고? 그게 그 최하나 씨가 그 뭐더라, 요리 하나 아니다. 최근에 바뀌었어. 최근에 그 유튜브 채널, 유튜브를 운영하시는데 채널명이 좀 바, 바뀌었더라고. 주부 하나 퍼피들, 어, 주부 하나 퍼피들로 바뀌었어. 아무튼 최하나 씨가 그 브라이언과 처음에 커플이 됐을 때 그 시청자들이 너무 잘 어울린다. 꽃미남, 꽃미, 꽃미남, 꽃미녀가 만나가지고 너무 잘 어울린다. 마치 만화 속에서 순정 만화에서 그 주인공들이 나온 것처럼 너무 잘 어울렸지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방송이 되면서 그 사람들 심리가 그렇게 예쁜 사람들이 만나니까 끝까지 이루어지기를 바랬어. 근데 안 되더라고. 브라이언이 섹시한 여자를 좋아한대. 그러니까 그게 정보가 이제 최하나 씨한테도 갔나 봐. 그래서 산장 미팅에서 막 섹시 댄스, <laughs> 섹시, 어울리지도 않는 섹시 댄스도 막 추고 그러더라고, 최하나 씨가. 근데 아무튼 최하나 씨가 그 외모도 정말 깜찍하고 좀 뭐 귀엽고 약간 뭐 사랑스럽고 뭐 그런 느낌이 있었어. 왜 초등학교 때 보면은 그 공부도 잘하고 뭐 얼굴도 예쁘고 그리고 집에 보면 집도 부자고 또 공주님처럼 자랐고 뭐 이런 이미지, 이런 이미지야 최하나 씨가. 뭐 브라이언이랑 커플일 때도 그 손수 학인가? 학을 접었었나? 아무튼 유리, 그 유리 케이스에다가 학을 접어서 이렇게 왔더라고. 그래서 브라이언을 한테 선물로 주더라고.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행동 하나하나도 다 막 보기 좋았고. 근데 이제 브라이언이 자기는 섹시한 여자를 좋아한다고 하면서 그때 최한이라는 상대를 선택을 하는 바람에 연결이 안 됐지, 결과적으로. 그랬더니 막 난리가 난 거야. 막 그때 당시 내 기억에는 카페에서 아무튼 난리가 났던 걸로 기억해. 막 배신한 건 아닌데 그렇게 돼버린 거지, 결과적으로. 최하나 씨는 브라이언을 선택하고 브라이언은 다른 여자를 선택해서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지. 이지훈하고 김빈우가 커플이 확실하게 될 줄 알았는데 비누 양이랑 나중에는 최하나 씨랑 이지훈이랑 최종 커플이 되더라고. 의외였어. 그리고 이제 이성진의 커플이었던 그 임성원 씨 이야기를 해보자면, 임성원 씨가 산장미팅 장미전쟁 사람들한테 이야, 이야기하면 그분을 많이 떠올리시더라고. 그만큼 임성원 씨가 임팩트가 셌어. 임성원 씨도 정말 예쁘장하게 생긴 외모에 굳이 그 얼굴과를 따지자면 어, 가수 김혜림이라고 있어. 김혜림 씨라고 옛날 가수 있는데 디디디 이거 부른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. 그런 부류의 얼굴이야. 약간 뭐 햄스터 느낌도 나고 <laughs> 사람한테 햄스터라고 하면 좀 그런가? 아무튼 그만큼 귀엽고 아마 산장미팅 장미전쟁 지분으로 따지면 시청률 지분이 조금 있을 거야, 임성원 씨가. 그리고 이제 이지훈하고 김빈우 양, 비누 씨도 이제 내가 찾아 그 정보를 찾다 보니까 결혼해서 애 잘 낳고 아주 막 거의 변한 게 없으시더라고. 비누 씨는 옛날이랑 변한 게 하나도 없어. 그분도 되게 성격이 털털해 보이고 꾸밈 없고 막 그런 분이지. 그리고 약간의 그 외모는 얼굴을 굳이 분류로 따지자면은 소이현 씨 그런 느낌이 좀 들고, 그리고 강한희 씨. 강한희 씨가 진짜 기억에 많이 남는 게, 강한희 씨는 또 탈락자였어. 탈락자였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오더라고. 그 이미지가 좀 아쉽고 그런 게 있었나 봐. 피디들이, 시청자들이 뭐 보고 싶고 해서 그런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강한희 씨는 탈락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온 적이 있어. 산장 미팅으로.
근데 이분도 산장 미팅의 대표적인 인물이지. 산장 미팅에서 좀 약간 체구도 작으시고 머리도 약간 번개머리라고, 그 당시에 이의정이 했던 시트콤에서 나왔던 이의정 씨가 했던 번개머리 있어. 그 무슨 만화 같은 머리인데, 아, 이렇게 생겼어. 이게 웃기는 게 내가 강한희 씨를 보고 그리려고 그린 게 아니고 그냥 낙서하듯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린 건데 나중에 보니까 좀 닮은 느낌이 들더라고. 약간 이런 부류의 스타일이고, 그 강한희 씨는 정말 진짜 꿈이 없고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어. 근데 어떻게 어떻게 탈락이 되고 나중에는 김상혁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둘이 이제 커플로 갔는데 막 재밌었어. 매력적이었고 강한희 씨도. 그런데 이분이 아마 그 당시 산장 미팅 출연하고 나서 신승훈 뮤직비디오에서 뭐 삭발투혼에서 연기력을 막 연기에 대한 열정을 막 보여주고 이랬는데 뭐 안 나오더라고. 안 나오고 거의 이분은 검색을 해도 잡히지가 않아. 인물 검색에 잡히지가 않아. 사실상 연예계를 떠난 것 같아. 뭐 모르지. 여기서 뭐 연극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뭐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연예계를 아무래도 떠난 것 같아. 검색이 안 돼. 정보가 없어. 없더라고. 아무튼 강한희 씨도 산장 미팅 장미의 전쟁에서 큰 몫을 했다고 봐. 재밌었고. 그리고 이제 음, 얘기 다 한 것 같은데. 아무튼 기억나는 사람들은 그 네 명, 그 사인방. 그리고 조사하다가 알게 된 건데, 산장 미팅 조사하다가 알게 됐는데, 나영석 피디님. 나영석 피디님이 일박 이일 그 제작하고 연출하시고, 그, 그 꽃보다 할, 할배, 그리고 삼시세끼. 이제 그분이 산장 미팅 장미의 전쟁 조연출 출신이더라고. 아, 뭐 그런 이야기가 있다. 뭐 이런 거고. 아무튼 산장 미팅 장미의 전쟁 같은 프로그램이 또 나왔으면 좋겠다. 근데 요즘에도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. 그런 비슷한 부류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요즘 시대에 맞게 만들었겠지. 요즘 시대에 맞게 만들었겠는데 좀 약간 순수함? 풋풋함? 이런 거는 뭐 느끼기 힘들 것 같아. 요즘에는 그 연애관들이 예전이랑은 좀 차이가 있어서 뭐 어느 게 좋다 나쁘다는 못하겠지만 나는 옛날 사람이라 그 옛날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그런 연애, 아무 생각 없이 했던 연애, 그런 게, 그런 거를 맛볼 날이 <laughs> 앞으로는 없을 것 같아. 아무래도 시대가 많이 흐른 만큼 생각들도 많이 다르고, 그래서 이게 더 좀 아쉽고 그리운 것 같아.
아, 원래 처음에는 내가 이거를 길어야 두 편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대로 되질 않더라고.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고 변수도 많았고, 아무튼 하면서 이걸 만들면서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즐거웠었던 것 같아. 아, 말이 나온 김에 말하는 건데, 우리 사이버 리즈, 사이버 티비 리즈통신이 다음 해부터는 약간의 변화가 생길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현재 이리나의 일 분 테스트하고 사이버 리즈통신이 있잖아. 두 개 있잖아, 우리 컨텐츠가. 거기에 이어서 두 개의 새로운 컨텐츠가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면서 많이 기대해 주길 바래.
아, 기대된다. 내가 말을 했어.